서울시는 5개 분야에 대한 2017년 하반기 주목할 만한 33가지 정책을 담은 전자책을 발간해 시민들에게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서울시가 매년 공개하는 정책 정보로 개관을 앞둔 시설들과 정책에 대해 서울 시민들이 알아두면 유용할 정보 위주로 소개했습니다. 먼저 복지 여성 분야에서는 서울시 직영 장례식장인 착한장례식장 운영이 눈에 띕니다. 오는 11월 동부병원에 마련될 예정으로 시중보다 저렴한 가격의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국가 유공자들에 대한 생활보조수당과 보훈예우수당이 새롭게 지급되고 12월엔 50플러스 세대들을 위한 50플러스캠퍼스 남부 캠퍼스가 문을 엽니다. 안전교통 분야에서는 우이신설 경전철 개통과 종로 중앙버스 전용차로 확충 외에도 성동소방서가 이달 중에 신설돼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고 11개 자치구에서만 이용할 수 있었던 서울시 공공자전거 따릉이는 모든 자치구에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제조업과 4차 산업의 가치를 함께 이끌어갈 세운상가 재생사업의 1단계 구간이 오는 9월 마무리되고 같은 달 근현대 골목과 한옥 등의 역사를 간직한 돈의문 박물관 마을이 조성돼 돈의문과 주변 지역의 변천사를 한눈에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10월에는 마포구 성산동 일대의 석유 비축 탱크가 공연장, 전시장 등으로 탈바꿈해 시민들을 만나고 한강 위로는 서울함이, 육상에는 고속정과 잠수함이 배치되는 한강함상공원도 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시민들이 언제 어디서나 수도요금을 확인할 수 있도록 문자 알림 서비스가 시작되고 11월부터는 공공시설에서 발급하는 개인 회원카드를 하나로 통합할 수 있도록 서울시민카드도 발급돼 모바일 앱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2017 하반기 달라지는 서울 생활은 서울시 전자책 서비스 홈페이지와 정보소통광장, 내 손안의 서울 등 온라인과 모바일을 통해 누구나 열람할 수 있습니다. tbs 김지희입니다.